모험을 떠날 시간이야.
이 세상에 대해 알고 싶어.
할 수 있는 걸 하면 되잖아.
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편입니다.
아, 가고 싶은 곳은 정했어? 그럼 너희가 원하는 곳으로 내가 데려다 줄게.
자네, 내 실험 좀 도와주겠나?
잠깐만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
엘리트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지. 거래의 기본은 알고 있겠지.
때로는 휴식도 중요합니다.
희망은 모두가 지키는 거죠.
조심하십시오. 무엇보다도 진실.
우리의 목적은 무엇인가?
나의 목적은 무엇일까?
수집, 수집.
규칙대로!
다 세야 거야.
사랑.
한탕 해보자고!
무대 위로.
멸망시켜버리겠어.
미개한 꽃들.
뭐해 지구인? 얼른을 체포해야지.